Audio Jungle.
꼬연이야? <laughs> 뭐야? 꼬연이야? 뭐야, 왜 바로 앞에 떨어져? 이러면 안 되는데 바로 앞에 떨어졌어. 당기면 알겠지 뭐. <laughs> 웃지 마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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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려간 거 아니야? 아무것도 없는데? 뭐, 이거 뭐야? 나 혼자서 원맨쇼 한 거야? 이런 썩을 거. 어? 어? 어, 뜯어졌어! 헐! 진짜 와서 밑에 퉁 하고 떨어지는 소리 들었죠? 얘 밑에 나가는 소리 들었지, 아까? 아까 들었지? 떨어지는 소리 들었지? 놓쳤어. 뭔가 있다. 우선 뭔가 있다. 뭔가 있다. 우선 뭔가 있다. 근데 낚싯대가요, 부러져가지고요, 잘 안 돼. 어차피 지금 낚싯대 부러졌거든, 끝에 거. 와, 이거 무게가 꽤 좋았나봐. 부러졌어.
그 약한 낚시대로 가고 낚시를 하는데 당연 부서지지.
아니, 그 전부터 부서져 있었어. <laughs> 테이프로 감아놓은 거야. 끝에만으로도 할 수 있겠지 뭐. 아, 아파. 어, 혹시 저, 아, 뭐야? 낚싯대 혹시 유리로 만들어지니? 잠깐만. 나 낚싯대 유리로 만들어져 혹시? 유리가루로 만들어져? 유리섬이지. 아씨, 나 손에 다 박혔어 지금. 아따가. 이거 어떻게 해야? 나 양 손에 다, 박-, 다 박혔는데 지금. 부러진 거 잡는다고 했다고 손에 다 박혔어 지금. 유리가루가 깊게 박힌 데도 있고 옅게 박힌 데도 있는데 옅게 박힌 데도 너무 많아요. 박힌 데가 지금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 손가락에는 완전 깊게 박힌 것 같고. 아, 어떡하지? 반짝반짝 빛나.
그거 혈관 타고 뇌로 가면 빡돈데 미니야. 우울 슬래시.
음,
커터칼로 손가락을 살살 밀면서 빼는 수밖에 없어.
하지마. 어떡하지? 안 빠져. 치약하면 빠지나? 치약 놓으면 빠지나? 물로 해서 박힌 게 빠지겠냐고? 아따가.
그냥 냅두라니까. <laughs> 이러면 빠지지 않을까, 이렇게 하면. 이러면 빠지지 않을까. 이거 왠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.
만지면 더 들어간다. 가만 놔둬.
어, 나 낚시하러 갈 건데. 낚싯대를, 낚싯대가 뭐 유리섬유로 된 거는 그런 걸 몰랐어. 그리고 낚싯대를 손으로 부셨어, 내가. 뜯어져가지고. 손으로 그냥 뜯었거든, 맨손으로. 그러면서 두두두두두 하면서 두두두두 하면서 가시가 다다다닥 튀면서 내 손에 다 박혔어. 그래서 손에 지금 백, 백 개가 넘게 박혔어. 어, 나 여기만 좀 빼줘, 얘들아. 이거 너무 아파. 육만. 안녕하세요. 선생님 혹시 뭐지? 유리섬유로 된 낚싯대를 손으로 불렀는데 맨손으로. 네. 그러면서 그 섬유들이 손에 박혔어요. 어제 저녁에 박혔는데 오늘은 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 따끔따끔 하더라고요. 빛 비춰보면 좀 반짝반짝거리고 따갑고 막 그러거든요. 그걸 왜 불렀냐면은 초리대 끝에가 뜯어져가지고 걸리적거려서 그냥 불렀는데 이게 타닥타닥 튀면서 부서졌거든. 찢어지면서 그게. 근데 그 튀면서 내 손에 튄 유리섬유들이 다 박혔어요. 그래가지고 따가운 거야. 박혀 있으니까. 손이 막 크리스탈처럼 반짝반짝거리고 개 따가운 거야. 뭐 만질수록 자꾸 속으로 들어가고. 그래서 막 어제도 계속 씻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오십, 사십 배율 현미경으로 이렇게 손을 찍었는데 손을 이렇게 뭐지 한 부분 다 못하니까 부분을 이렇게 봤는데 이제 박혀가지고 울긋불긋 빨개진 거 이렇게만 보이지 이거를 뺄 수는 없대. 안 빠진대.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어떡하나요? 보통, 보통 이럴 때는 보통 유리섬유의 막 소방관들이나 아니면 섬유를 사용하는 공장에서 이렇게 오기도 한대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약 가려우니까, 따갑고 가려우니까 알레르기 약 처방 정도? 딱 그 정도밖에 안 한대요. 이렇게 했을 때 따가운 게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존나 아픈 게 있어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존나 아픈 거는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건드릴수록 속으로 들어가는 거. 걔네가 되게 아프거든요. 근데 걔네들은 빼야 되는데 그것도 현미경으로 안 보여. 현미경으로 잘 안 보여. 몰라. 손으로 쓰지 말라는 거야. 손 장갑을 사려고. 그러니까 세수하다가 눈 얼굴에 박히는 거야. 나 아까 전에 세수하다가 눈 따가웠어. 요즘 눈 위에 긁히더라고 살짝. <laughs> 수건으로 얼굴 닦으려고요. 네, 그 언제 빠, 언제 빠지나요? 그 정도에 따라 다르죠. 이제 정확하게는 말을 못하는데 거의 한 이제 오십에서 백 방 정도가 지금 손에 다 박혀 있어. <laughs> 그냥 가시나무에 지금 가시에 박힌 고슴도치에 그냥 두드려 맞은 느낌?
아, 오십 일 하지 마. 진짜 살 뺄 거야. 짜증나. 나 살 뺄 거야. 너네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나 살 뺀다. <laughs> 아, 내가 얘기하고 <laughs> 내가 다 얘기하고 내가 너무 웃겼어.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살 뺄 거야. 나 진짜. <laughs> 우리가 몇 개 돌을 가져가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앞에다가 화로를 만들 거라서. 나 조금 추울 것 같은데 괜찮아. 불 때려고요. 그래서. 응, 조금 있어봐요. 우리 보말도 구워 먹어야 되는데. 보말. 요거가 보말 구는 돌. 불 떼는 돌. 넣어서 내주기? 오케이. 저기 방파제 끝에서 할 거예요. 왜냐면 여기가 저 끝에도 수심이 되게 낮아. 잡긴 잡았어? <laughs> 이제 밤낚시 준비하려고 해요. 응? 잡을 수 있거든? 그리고 여기서는 진짜 구라 안 치고 음소거하고 여기서 그냥 오줌 싸도 돼. 왠지 알아? <laughs> 여기 진짜 아무도 없거든.
술 마셨어?
안 마셨어. <laughs> 나 술 안 마셨어. 이거를 이렇게 빼주세요.
근데 뭐 하는 거야?
나 <laughs> 지금 애들이 다 물어보는 거야. 그거. <laughs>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고. 밑에 그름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돌로 막았어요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병아리 삐삐 어브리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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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브리삐리삐리요. 저기 있는 암탉 좀 봐. 오오. 저기 있는 암탉 좀 봐. 안돼 오오오 브리삐요.
미니야 뒤쪽 방파제 끝에 사람 얼굴만 보이는데 미냐?
하지마 이 새끼야. 그 얼굴 나야 이 빵맹아. <laughs> 하지 마세요. 해장 새끼야. 하지 마세요. 제 얼굴이에요. 이렇게 철가루를 갈아주세요. 아 뜨거워. 씨, 깜짝이야.
미니야 방파제 끝 밑에 봐보자. 방금 얼굴 같은 거 보였어.
아 싫어. 하지마. 저 새끼 잘라. <laughs> 요, 요, 이거 뭐야? 요, 이야, 어, 간지나노. 어, 이번에 좀 큰 거예요. <laughs> 간지나노. <laughs> 갑자기 밤 얘기하니까 밥 먹고 싶잖아, 진짜. 갑자기 밤 얘기하니까 밥 먹고 싶다. 어? 이게 뭐지? 밤에서 밤이 떨어졌어. 어! 밤이다. 밥 먹어야지. 밤에서 밤이 떨어졌네.
별로 놀랍지도 않네.
이번 건 좀 놀라웠을 텐데. <laughs> 어, 뜨겁고 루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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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레베레베리야. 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